로마서 요절 강해 첫 번째, 로마서 7장 1절부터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아멘. 예. 갑자기 무슨 남편과 아내, 또 남편의 법, 남편의 죽음, 이런 말씀을 사도 바울이 하는 것 같죠. 근데 로마서 7장은 이 앞에 1절부터 4절 또는 좀 더 가서 6절까지 이 부분은 복음을 다른 각도에서 설명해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옛사람이 죽었다 하는 부분에 말씀을 하신 거고, 그래서 7절부터 나머지 이 로마서 7장의 나머지 부분은 거듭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우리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율법 앞에선 우리들의 모습, 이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려워요. 왜냐면 그냥 맥없이 읽으면은 이게 거듭나기 전의 얘기인지 거듭난 후의 말씀인지 참 로마서가 어렵죠. 그러나 말씀을 이 진리의 복음에 비춰서 이 말씀 보면은 너무나 확실한 진리고 또 마음이 시원한 말씀입니다. 순서적으로 하자면은 6절까지 로마서 7장 1절부터 6절까지를 맨 뒤에 설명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앞에 먼저 7절 이후에 말씀들을 먼저 설명을 하고 앞부분을 해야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창조의 엿새 동안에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기록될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더라. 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더라. 이렇게 저녁이 먼저 오죠. 아침이 나중에 오고. 거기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순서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먼저 심히 죄인 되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이제 7절 이하의 말씀은 너희들이 율법 앞에서 심히 죄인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긍휼을 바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죄에서 구원해 주셨는지 그 진리의 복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복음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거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게 순서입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가 심히 죄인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의인되는 역사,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 로마서 7장도 여러분이 이해를 하기 쉽게 하려면 7절 이하부터 먼저 설명을 하고 1절부터 6절까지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성경의 순서가 이러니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로마서 1장 1, 2, 7장 1절 2절 말씀 읽었지만 이 말씀은 6절까지 말씀의 그 한 부분이고 이거 다 읽어야지 이해가 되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가 거듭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옛사람이 죽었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옛사람 혹은 육의 사람이 이미 죽었다. 그래서 여기 그 로마서 7장 1절 2절의 말씀은 또 더 연장해서 6절까지 말씀은 우리들에게 당신의 옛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합하여 죽었습니까? 라고 묻는 말씀입니다. 로마서의 이 메시지는 물론 성경들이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지만 특별히 앞에 장, 뒤에 장하고 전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7장은 6장하고 8장의 맥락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로마서 6장에서 그 초도에서 예수 그리스도 합하여 죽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6장 한번 돌아가 볼까요? 6장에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4절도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잖아요. <laughs> 살아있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옛사람 또는 육의 몸, 죄의 몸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이 육의 몸이, 즉 죄를 짓는 이 육의 몸이, 이것을 성경에서는 옛사람이라고 해요.
왜 옛사람이라고 하냐면 이미 예수님께서 해결에 처단을 해버린, 이미 장사 지낸 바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옛사람이 이미 죽었다라고 성경은 선포합니다. 근데 그 죽었다는 그 진리를 우리에게 확증시켜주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다 이겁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빼놓을 수 없는 축입니다. 축. 그러면 자동차가 있으면은 엔진에서 축을 따라서 바퀴로 동력이 전달돼서 자동차가 굴러가는 거예요. 이 축이 없으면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축. 제가 중학교 때 그때는 뭐 여러 가지 많이 배워요. 우리나라 학교에서 배우는 것만 잘 배워도요. 뭐 굳이 대학 안 가도 될 정도로 중고등학교 때 많이 가르쳤는데 그때 실업 시간에인가 하여튼 자동차 구조를 배웠는데 엔진에서 이렇게 엔진에 있는 동력이 쭉 축을 타고 가다가 가운데 이렇게 조인트가 있어요. 그거를 유니버설 조인트라고 해요. 이렇게. 이게 왜 있어야 되냐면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차가 하면서 덜컹덜컹 해도 이게 잘 동력이 전달되게. 그래서 이게 엔진에서 돌아가면 이 축을 따라서 뒷바퀴에 물려가지고 기어가 물려서 돌아가는 거예요. 축이 없으면은 무용지물입니다. 똑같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에서 예수님의 세례를 빼버리면 그냥 그거는 무용지물이에요. 예수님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 또 예수님이 흘리신 피, 이 두 가지가 복음의 두 축입니다. 다르게 예를 들자면 자전거로 치면 두 바퀴와 같은 거예요. 자전거에 두 바퀴가 온전히 있고 또 몸체가 있어야지 그 자전거가 작용을 하면서 굴러가잖아요. 네. 제대로 작동을 하죠. 앞바퀴를 떼버리면 그 자전거는 뭐 꼰두박질 치겠죠. 아무리 페달을 밟아도 쓰러지기만 하겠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신 복음은 예수님이 받은 세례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하기까지 흘리신 피, 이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몸체는 이 둘을 연결하는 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신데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다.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령의 증거라고 그래요. 성령이 증거하는 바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세상 죄를 대속한 어린 양이 됐다. 이게 성령의 증거예요. 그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인류의 대표자인 세례요한에게 안수 형식으로 세례를 받아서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고 이 부분에 그 세례가, 예수님 받은 세례가 우리의 전 인류의 옛사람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세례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로마서 6장 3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 안으로 다 들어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 이 King James Version 흠정역 번역에는 as many as were baptized into Jesus Christ. 여기 into라는 전치사가 들어갑니다. 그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세례를 받은 자는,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인류의 대표자에게 안수 형식으로 세례받을 때 우리 전 인류가 예수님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전 인류의 옛사람이, 전 인류의 죄의 몸이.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돌아갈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된 겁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예수님의 세례 덕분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baptized into Jesus, 우리의 옛사람이 이 죄의 몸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옛사람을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때 죄의 몸이 멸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죄의 몸이 멸해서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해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옛사람은 예수님의 세례로 예수님과 연합이 돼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리도 그때 같이 죽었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팩트입니다. 이 믿음은 성경에 기록된 팩트를, 사실을 확인하고 확신하는 거예요. 저의 옛사람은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과 합하여 죽었습니다. 이 사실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지금 로마서 7장 1절 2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는 다른 예를 들어서 너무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이해를 못하니까 이 육신적인 세계로 예를 들어서, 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서 결혼하면 음부죠. 간음한 여자 돌로 쳐 죽여야 돼요. 그런데 남편이 죽으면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않는 거죠. 여기 남편은 누구냐? 우리 옛사람이, 옛사람. 옛사람. 죄의 몸. 그러면 이 아내는 누구냐? 우리 속사람, 속사람. 영의 사람.
우리 영의 사람이 이 육의 사람에게 속박당하면서 살고 있었고, 그 남편의 법이 뭐냐면 율법입니다. 여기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7장 1절 2절 말씀 보면 2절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바되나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 남편이 죽으면은, 옛사람이 죽으면 옛사람을 지배하고 속박하고 있던 그 율법에서 그 속사람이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자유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율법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육의 몸이 멸했기 때문에 이런 기소 중지 또는 뭐라고 그래? 기소유예, 기소유예도 아니고 공소권 없음, 법률 용어인데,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막 쫓겨다니는데 죽었어요. 그런 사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막 검찰에서 경찰에서 수사해서 잡아넣으려고 그러는데 죽어버렸어. 그러면 그거 뭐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건은 종결돼요. B 공소권 없음. 도장 딱 빨간 도장 찍어서 탁 접어서 파일로 처리 끝나는. 왜냐면 본인 죽었는데 무슨 적용할 죄나 법이나 아무것도 없어진 거죠. 그와 같이 우리 옛사람, 율법이 서슬이 퍼렇게 들이대서 심판하고자 하는 옛사람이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의 세례와 십자가의 죽으심 덕분에 이미 죽었습니다. 우리 옛사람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우리 속사람은 홀가분하게 새신랑 되신 예수님께로 가서 새신랑 되신 예수님과 연합을 해서 그의 신부가 돼서 예수님의 자식들, 하나님의 자식들을 낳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 속 그 부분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구약에 이제 다윗이 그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에 나발이라고 하는 못된 이방인 부자가 있어요. 그 나발이라고 아주 못돼 처먹은 미련한 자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비가일이 이 나발의 아내였는데 나발이 못된 짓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거든요. 그러자 이제 아비가일이 탈탈 털고 부지런히 다윗에 가서 그 시집가서 그 아들을 낳고 이런 역사가 있고, 그 구약에 있는 그 역사를 빗대는 말씀입니다. 신약과 구약에는 짝이 있거든요. 그와 같이 우리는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이에요. 예수님의 세례를 믿는 자는 예수님 안에 예수님 세례 받을 자기 옛사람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갔다. 죄와 허물뿐만 아니라 우리 옛사람 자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이 됐으면은 예수님 돌아가실 때 우리가 이미 죽은 거죠. 이게 사실이에요, 사실. 이 사실을 우리는 기록된 성경에서 확인하고 확신하는 겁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기 쭉 6절까지 읽어보면 이제는 이 말씀이 너무 잘 이해가 될 거예요. 1, 2절만 봐도 쭉 그냥 읽으면 아, 그랬구나. 응? 그렇게 알 수가 있어요. 예. 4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곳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 육체 또는 살, 이런 몸이니 육체나 살은 전부 세례를 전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영이신 그분이 육체가 없고 살이 없고 또 몸이 없는 그분이, 영이신 그분이 육체를 입고 오신 거는, 살을 입고 오신 것은 그 몸에 세례로, 안수 형식으로 받은 세례로 죄와 허물을 다 담당하고 옛사람을 다 끌어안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 거죠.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얻는다. 요한복음 6장에서 하신 그 말씀에서 그 내 살이라는 건 예수님 세례를 믿고 내 피를 마신 자, 십자가의 그 보혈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그 말씀입니다. 또 성찬 예식에서도 떡을 들어서 기념하시고 이것은 내 몸이니라 받아 먹으라. 또 포도잔을 들어서 이거 색깔 <laughs> 오늘 마침 색깔이 딱 맞네. 포도주 아닙니다. 이거. 예, 무슨 비트즙인가. <laughs> 이것은 내 피니라. 여러분, 진리의 복음은 물과 피의 복음이고 예수님 세례와 십자가의 피의 복음이고 살과 피의 복음입니다. 몸과 피의 복음이고. 그래서 살이니 몸이니 육체는 예수님의 세례를 계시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여기 이 사절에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받은 세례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우리는 죽은 겁니다. 율법이 우리에겐 공소권 없음입니다. 정죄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옛사람이 이미 예수님과 합하여 이미 다 끝났기 때문에. 네. 이 부분 좀 어려워서 많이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 이제는 읽어보시면 다 알아요. 거기. 그래서 이렇게 우리를 얽매이고 있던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율법의 문자에 얽매여서 율법을 지킬 것이 아니라 율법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영의 새로운 것으로 우리는 율법을 섬기게 되었다라고 6절의 결론을 맺는 거죠.